걷기로 전환해서 기습하자. 지금이 아니 이게 아니 왜 안 돼? 아, 잠시만요. 스탑 스탑. ちょっと待って. 아니, 아, 비켜. 살려줘. 아니, 좀 답이 좀 얘들아. 아야, <laughs> 씨발. 야! 너무하네. 우고. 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내볼 게임은 바로 P의 거짓이라는 소울류 국산 게임입니다. 국산의 희망! 네, 드디어 우리나라의 소울류 게임 중에 제대로 된 게 출시됐다고 하는데 일단 데모 버전이고요. 자, 가봅시다. 새 게임.
Can you hear me?
아우 씨, 뭐 벌레가 나오냐 시작부터. 아우, 몸뚱아리 봐. 존내 두껍게 생겼어. 나비라서 봐주겠어. 나방이었으면 지웠다. 오, 뭐야, 한쪽 팔이 의수네? 멋있다. 전투 스타일 균형, 민첩, 강인. 이게 전투 스타일을 고르는 건가봐요. 균형은 약간 한손검 스타일인 것 같고, 민첩은 좀 빨리 베는 거겠죠? 강인은 좀 대검, 묵직하고 한방 한방이 강력한. 아, 근데 민첩이 뭔가 낭만일 것 같으니까 민첩 가겠습니다. 가드도 있네. 구르기도 있고. 아, 벌써부터 약간 다크소울 느낌이 나긴 한다. 아, 펜싱이네요. 어디로 가나요? 그래서? 미친, 그냥 길이 일자 길인데 길을 어떻게 잃을 수가 있지? 아, 여기구나. <laughs> 야야야, 너 관절 조심해라, 관절. 그리고 한 손으로 열려고 그러면 어떡해. 본격적으로 시작하는군요. 특수 공격, 길게 눌러서 차지 공격. 또. 어우, 촥, 촥, 촥. 굴러서 피해주고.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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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Lock on? 아, lock on도 있구나. 그렇지. 야, 이거 있으면 좀 편하네. 짜짜짜! 짜! 재밌는데? 모나드의 등불, 주위를 밝히. 아, 깜짝이야! 뭐임! 아, 이 원딜 있어. 요거?
안녕하세요.
미친. 짜짜짜짜짜. 잠깐만, 피 한번 빨아주고. R. 일로와. 원딜 일로와. 아주 건방져. 그리고 저 친구 아까 좀 위험해 보이던 친구. 일로 온다. 온다. 오냐? 오냐? 오! 하나, 둘, 셋. <laughs> 이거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거 회피가 쉽지 않네. 아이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가드도 있잖아. 아, 잠깐만. 죽음. 안 됐다. 민첩을 선택한 이상 세키로식 플레이로 간다. 실례합니다. 비켜주세요. 자, 간다. 가드. 아, 뭐해, 너 뭐니? 아니 뭐야? 아니, 어그로가 왜 안 풀렸담? 아! 띵. 아니, 진짜 죽여. 아, 좀 빠져봐. 나와, 나와. 그리고 딴, 존나 때려, 존나 때려. 지금이니. 짜짜짜. 컷. 아, 컷 아니네?
여기로 가는 게 맞나? 잠깐만. 걷기로 전환해서 기습하자. 지금이 이게 아니 왜 안 돼? 계획이랑 달라지긴 했는데. 아, 잠시만요. 스탑 스탑. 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 아, 오늘의 정보. 가드를 해도 딜이 어느 정도 들어온다. 개딸피일 때는 가드보다 회피를 택하는 걸로 하자. 내용은 찾아왔어. 아니, 막다른 길이야? 안돼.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아, 비켜. 살려줘. 아, 미쳤나봐. 아니, 너무 많아. 샷건 말이 없네. 아, 여기도. 아, 애들 다 깨우네. 아유, 애들 다 깨우네. 다 깨워. 리셋할 거야. 저기 가까이 있으면 쓸 수 없구나. 아니, 좀 답이 좀. 얘들아. 툭 치고 빠지고 툭 치고 빠지고. 아야, <laughs> 신발. 야! 너무하네. 아니, 어그로가 어느 정도 벗어나면 풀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너무 얌생이같이 다 씹으면서 가려고 한 업보인가? 이거 이렇게 톡 치고 빠지던데? 이거 좀 유용할 것 같아. 톡 치고 빠지고 톡 치고 빠지고. 아니, 왜 다른 애들이 왜 몰려오는 거야 대체? <laughs> 아니, 저기요, 여기서 싸우는데 왜 다른 애들 자고 있는 애들이 오는 거야? 아, 여기 원딜이 계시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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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스탑. 원딜 공격하지 마셈. 다음은 너다. 미친. 원딜 전망게임. 칼이 총을 어떻게 이기냐? 딱 뭔가 보스방 느낌이 나지 않나요? 이거 그냥 약간 가오충인데 주인공? 왔다. 와, 기가스다. 축제 인도자. 오! 어머! 팅 팅. 존나 아파 그냥. 아, 존나 아파. 막았어. Perfect guard. Nice. 존나 때려 지금. 그록이다. 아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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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피 피 피 피 피 피 피. 뭐임, 제 머리에서 대걸레 뽑았어. 오호 오호 야호. 신발. 팅. 존나 아프다. 막았는데도 피 쩍쩍 단다. 어차피 그 간격 새끼 마라. 가드로 잘 막으면서 하는 게 답인 것 같은데? 이번에 깨봅시다. 막고 퍼펙트로. 어이, 나 세키로 엔딩 본 사람이야. 막고, 아 잠깐만. 막고. 아유, 뻔합니다. 뻔해요. 여기부턴 몰라요. 여기부턴 익숙치 않은 패턴이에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또 맞대. 호호호호호. 이번에는 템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플레이. 일단 들어가자마자 전격 속성을 딱 부여해줘요. 아, 존나 세긴 한데? 아니, 녹아요 그냥. 근데 죽음. 바로 전격 부여해줘. 막아! 그렇지. 아, 뭐야 이건! 이건 진짜 몰랐음. 하지만 막았죠? 막아주고 뻑뻑 컷.
우고. 어머. 아니 미친, 그렇게 더럽게 해. 아니 <laughs> 미친. 야, 여기다가 템을 놔둬놓고 여기에 적을 배치하는 이런 악랄한. 여기 올라가자. 여기로 올라가면 아! 아! 야 진짜 존나 너무 저기 그냥 사방팔방에 숨어있어. 나 어디서 공격했는지도 못 봤어 이번 건. 그리고 여기서 이 새끼 달려옵니다. 미친놈 미친놈. 아니! 아 뭐야 이게 왜 뭐야. 아! 오. 아 쟤는 좀 억세 보이는데 이런 거 한번 던져주고. 얘 좀 억세다. 아니 뭐 피통이 왜 이렇게 많아? 어? 아 진짜 지랄. 아 진짜. 아 나 너무 어려워. 저는 민첩에서 둔기로 바꿨어요. 갑자기 무기를 조합한다. 헐. 이렇게랑 이렇게랑 하면은 오, 손잡인 몽둥이, 나른 레이피어. 아니 신발 느려졌잖아. 아니 어째서? 아 좆됐다. 아 반대로 섞었어야 되는데. 과거로 돌려줘. 딜 존나 약한 거 보임? 아 이거 딜 존나 약해. 어떡해. 와 개약함. 백검날에 와 존나 세. 근데 너무 많은데 그냥 레이피어가 제일 나았던 것 같기도 하고. 보스구역 앞에 있는 틈새의 부름에서 별의 조각을 사용하여 조력자를 소환할 수 있다. 아 진짜? 아 소환수를 쓸 수가 있어? 근데 지금 안 쓸래. 일단 보스 한번 맛보기부터. 아유 왼쪽 관절 나간다. 뭔가 이거 데모 마지막 보스 같은데? 뭐야? 뭐야? 와 진짜 얼굴 때문에 미화감 싹 사라져. 버려진 파수. 오케이 5대 외웠다. 따! 잠깐만 잠깐만, 내 구도! 내 구도! <laughs> 잠깐만요. 스탑 스탑! 아 저기요. 저 칼날 칼 갈아야 돼, 칼 갈아야 돼. 아 잠깐만, 그냥 아예 망가졌는데요? 날이 나갔는데? 부러졌다! 칼 부러졌다! 야 피 일씩 따로! 아 이거 다시 못 붙여요? 부러지면 땡이야? 어 뭐야 붙었다. 부러진 건 다시 붙이면 그만이야? NPC 불러. 조력자 come here. 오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야 내가 갈게 지금. 존나 때려 그냥. 그렇지. 어그로 끌어. 그래 그래 잘한다. 아 피통 늘어나나 보다 조력자 부르면 느낌에. 맞지? 맞는 것 같은데? 조력자님 잠시만요. 저 칼 좀 갈게요. 조력자 죽었어. 맞고. 아 잠만. 저기요? 설마 즉사기야?
아, 즉사기도 있어? 전혀 예상치도 못했다. 나이스. 지금 크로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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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게 잡혀. 뭐야? 즉사기 아니네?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할 수 있어. 아, 무기가 이때! 무기 내구도 생각 안 했다. 나이스! 됐다! 막았어요. 피 얼마 안 남았다. 뚜시, 뚜시. 괜찮아. 내가 너의 뒤를 이을게. 막고! 막타! 내가 이겼다. 아, 데모 끝이다. 네, P의 거짓 데모 버전 야무지게 준비된 부분까지 다 끝내봤고요. 생각했던 것보다 재밌는데? 네, 아무튼 P의 거짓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